안녕하세요, S입니다.
안녕하세요, N입니다. 오랜만에 아무것도 없는 배경으로 돌아왔어요.
어, 좋습니다. <laughs> 저희가 오늘 가져온 주제는 뭐죠?
오늘은 장기 연애를 잘하는 방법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. 저희가 뭔가 연애에 대한 이야기를 되게 많이 했는데 사실 저희 둘 다 장기 연애에 조금 일가견이 있거든요. 뭐 구체적으로 얘기를 해볼까요?
그쵸, 그쵸.
<laughs> 저는 한 대부분 다, 어, 이 년? 평균 이 년 이상씩은 다 만난 것 같습니다.
음, 음. 그러니까요. 저는 진짜로 짧게밖에 연애를 다 못하다가 이번에 한 삼, 사 년 정도 만나고 있습니다.
음. 맞아요. 그래서 오히려 S님의 노하우가 진짜 그 뭔가 전환점에 대해서 설명하는 좋은 그런 게 될 수도 있을 것 같기는 해요.
맞아요. 그래서 약간 십 년쯤 되신 분들이 보면 애기일 수도 있지만 약간 미니 장기 연애?
그쵸?
이렇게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요.
아, <laughs> 맞아요, 맞아요. 근데 애초에 뭔가 장기 연애를 잘 하는 방법은 조금 정해져 있는 것 같아서 이야기를 잘 나눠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음, 음. 좋습니다. 그래서 저희가 또 항상 그렇듯 세 가지를 가져왔는데요.
네.
사실 첫 번째 거는 그러니까 장기 연애를 꼭 잘해야 될까? 이런 질문부터 시작을 하는 거거든요.
그쵸. 장기 연애가 뭔지에 대해서부터 얘기를 해, 꺼내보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가져왔습니다.
그럼요, 그럼요. 그리고 두 번째는 어쨌든 장기 연애를 하려면 관계 자체가 좀 단단하고 좋아야 된다라는 거고, 세 번째는 항상 그렇듯 비밀입니다.
음. 네.
네, 그래서 첫 번째로는 이제 잘 맞는 좋은 사람을 만나야 장기 연애의 가치가 있다 생각을 하거든요.
S님이 생각하시는 장기 연애 뭔가 정의 이런 게 좀 있을까요? 뭐 몇 년 이상을 만나야 된다라든지 아니면 어떤 게 있을까요?
음, 아, 저는 약간 기간으로 하자면 이제 약간 장기 연애의 정의는 사람마다 사실 다르잖아요, 느끼는 게.
음. 그쵸.
그래서 좀 도파민이 끊길 때쯤?
음, 음, 음.
음, 음. 약간 맨날 하는 대화가 똑같고 데이트가 비슷하다 느껴지는 그 무료한 시점? 이 장기 연애의 시작이라 보는 것 같아요.
어, 네. 어, 맞아요. 저도 완전 동감해요. 그 뭔가 만나다 보면은 어? 이거 했던 걸 또 해야 되는 순간이 오잖아요.
맞죠, 맞죠.
제 생각에는 딱 사계절이 한번 지나고 나면 그때부터는 조금 장기 연애에 들어서지 않나 싶어요. 왜냐면 그 계절이 바뀌면은 어쩔 수 없이 새롭게 해야 되는 활동들이 있잖아요. 연애를 하다 보면.
맞죠. 옷도 달라지고.
그런 걸 한번 다 훑고 지나가면은 확실히 좀 장기 연애화 되는 것 같고, 좀 더 멀리 보면은 저는 딱 그 사람의 단계가 바뀌었음에도 계속 만나는 게 장기 연애인 것 같거든요.
아, 어, 좋은 말인데요, 진짜.
뭐, 네, 뭔가 졸업을 했다든지 아니면은 뭐 취업을 했다든지 이렇게 좀 사람의 단계가 변하는 그런 순간들이 있잖아요.
음, 음.
근데 그 단계가 변함에도 불구하고 만나고 있으면은 그건 좀 장기 연애에 부합하는 것 같습니다.
그쵸. 아, 맞아요. 이게 또 단계가 변하면 생각보다 많은 것들이 변하고 다시 맞춰야 될 게 많잖아요.
그쵸. 그쵸, 그쵸. 완전히 달라지죠, 거의 관계가.
음,
근데 그걸 맞추고도 계속 만나는 게 생각보다 되게 어렵더라고요. 늘 살아가면서 보면.
맞아요, 맞아요. 뭔가 상황이 잘 맞아서 맞는 게 아니라 이 사람이 진짜 소중해지는 그런 의미가 좀 생기는 것 같아요.
그래서, 네. 네, 맞아요. 그래서 결국에는 좀 본질적으로 그 사람의 뭔가 삶의 패턴이라든지 다른 것들이 바뀌어도 중요, 자, 본인이 생각하는 가치관, 그런 뭔가 근본적인 게 잘 맞아야 오래 갈 수 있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.
음, 음. 아, 맞아요. 진짜. 그래서 만약에 이런 게 안 맞다거나 서로에게 좀 별로라면 저는 꼭 장기 연애를 할 필요가 없다 생각해요.
음.
차라리 얼른 헤어지는 게 맞다.
어, 맞아요. 맞죠.
음,
사실 뭐 좀 전문 용어로 얘기하자면 기회비용이잖아요. 결국 전부 다.
그쵸, 그쵸.
제가 이 사람을 만남으로써 다른 사람을 못 만나게 되는 거니까.
음.
뭐 연애가 이렇게 딱딱 재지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그 뭐 여러분들이 결혼할 생각이 있다든지 어쨌든 소중한 삶의 일부를 나누는 거니까 그 꼭 장기 연애를 해야 하냐 하면 저는 솔직히 그건 아니라고 보긴 해요. 물론 옆에 있는 사람이 소중하긴 하지만.
맞아요, 맞아요. 그러니까 지금 이 사람이랑 뭐 어디까지 미래를 함께 할 건지 이런 큰 그림 정도는 좀 그려놓고 장기 연애의 투자 가치가 있는지를 따져볼 만하다는 거죠.
어, 네. 그쵸. 음, 그 맞아요. 그거에 중요한 매- 그 중요한 지표가 이제 서로 좋은 사람이어야 한다. 서로, 서로 좋은 사람이어야 이제 장기 연애를 하는 거에 의미가 있다라는 이야기를 꼭 하고 싶었던 것 같아요.
음, 맞아요. 그래가지고 막 친구들 중에 가끔 너무 좋아서 헤어지진 못하는데 결혼하긴 싫어 이러는 친구들 있거든요.
음. 음, 맞아요. 꼭 못 헤어져서 장기 연애가 되는 경우가 있어요.
맞아요. 이거는 장기 연애가 좋은 현상이 아니다. 좀 구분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.
아, 네. 맞아요. 이러고 나면은 결국엔 헤어지게 되거든요. 솔직하게 말하면.
음,
사실 그러면 되게 큰 후회가 남게 되더라고요.
음,
그래서 서로가 좋은 사람인지에 대해서 늘 경계하는 마음이 있는 게 일단은 필요한 것 같습니다.
맞습니다. 또 연애하면 너무 믿고 신뢰하게 되니까요.
좋은 사람이라고 서로를 가스라이팅 하죠, 사실. 응,
조심해야 합니다.
맞아요. 다음으로 넘어가 볼까요?
다음으로는 이 관계를 단단하게 해야 된다는 건데 사실 이게 되게 뻔한 조건 같잖아요.
음.
근데 저는 이 관계가 단순히 내가 얘를 너무 좋아하고 얘가 나를 너무 좋아해서 그 사랑으로 신뢰와 안정이 생기는 게 아니라고 생각해요.
네. 음.
그런 거는 사람 마음이 변하면 언제든지 끝낼 수 있는 가짜 신뢰나 가짜 안정일 수 있다는 거죠.
음.
그래서 보통 많이 느끼는 게 변했다라는 말이 이래서 나온다 생각을 하거든요.
아, 맞아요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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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래서 저는 이 단단한 신뢰와 안정은 함께하는 시간 속에서 그냥 저희가 전에도 말한 적이 있는데 이 사람이 원래 성실하고 원래 이 정도의 약속은 잘 지키고 요런 신뢰로 쌓이는 거라 생각을 하거든요.
음, 음. 네. 음, 음, 음. 맞아요. 평상시의 행동이라고 보면 되겠죠?
맞아요, 맞아요. 평상시 행동에서 시간을 공유하면서 신뢰와 안정이 쌓이는 게 진짜 단단한 거고 막 얘가 날 사랑하니까 그러진 않을 거야.
맞아요.
이런 믿음은 좀 어떻게 보면 오만하다라고 해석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
음. 어, 네. 맞아요. 사실 이게 기간을 오래 두고 사람을 보다 보면은 그 사람의 실제 성격이 어떤지는 조금씩 감이 오기 시작하잖아요. 원래 내가 반했던 성격과 실제 이 사람의 성격이 사실은 다른 경우가 꽤 있을 거예요.
맞아요.
왜냐면 초반, 만난 초반엔 다들 스퍼트를 하니까. 그 실제 그 사람의 성격으로부터 나오는 신뢰가 돈독해야 사실 좀 더 이렇게 오래 관계를 쌓을 수 있다는 게 진짜 맞는 말인 것 같습니다. 뭔가 사랑이라는 거는 되게 모호한 거잖아요, 사실.
맞아요, 맞아요. 그쵸.
어려워요. 솔직히 저는 아직도 잘 모르겠어요. 뭐가 사랑인지.
음. 뭔가 눈에 보이지도 않고 사실 나는 마음이 변했어 헤어지자 해도 할 말이 없는 거잖아요.
음,
그럴 수 있는 거고.
그쵸. 그게 실제인지 아닌지 알 수도 없고, 사실.
그럼요. 근데 그 변할 수 있는 사랑으로 신뢰랑 안정을 백 퍼센트 가져간다는 거는 되게 불확실하다라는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.
어, 네. 아, 근데 이거에 대해서 뭔가 이해가 잘 안 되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기는 하는데, 저는 약간 어떤 것 같냐면, 그 사람이 나를 너무 좋아하니까 날 떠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는 건 약간 어불성설이라는 거죠.
맞죠, 맞죠. 음,
그 사람이 실제로 뭔가 나한테 너무 불확실성을 준다. 그러니까 너무 뜬금없는 행동을 너무 많이 하는 사람이라면 사실 믿기가 되게 어렵잖아요.
그럼요, 그럼요.
뭔가 뜬금없이 날 떠날 수도 있고, 뜬금없이 막 다른 여자를 만날 수도 있고, 이런 불안함을 만드는 사람은 사실 관계를 단단하게 만들기에 적합한 사람은 아니다라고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
음. 아, 너무 좋습니다. 그리고 또 막 평소에도 굉장히 표현을 잘하고 자신이 상, 처한 상황을 명확히 설명해주는 사람은 하루아침에 나한테서 변하진 않겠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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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적어도 자신의 마음이 변하는 걸 설명하긴 하겠구나.
맞아. 음.
이런 게 또 신뢰랑 안정이 한편으로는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
어, 맞아요. 그 뭔가 평상시에 솔직한 것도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. 말씀하시는 것처럼.
아, 맞습니다.
아,
연인한테만큼은 좀 솔직할 필요가 있죠.
어, 맞아요. 그쵸. 확실히 뭔가 시간이 필요한 작업인 것 같아요. 그쵸.
음, 좋습니다. 그럼 이제 대망의 마지막으로 넘어가 볼까요? 마지막은 서로의 취미와 취향을 공유해서 도파민을 생성시켜보는 거죠.
<laughs> 네.
잊고 있던 이 아이.
아까 초반에, 그러니까요. 초반에 도파민 얘기를 하신 이유가 여기 있었네요.
맞습니다. <laughs> 큰 그림이었습니다. 사실 뭔가 어느 정도 기간 연애를 하면 도파민이 안 나오는 게 정상이다라고 실제로 전문가들이 얘기를 하잖아요. 그럼 저는 그 둘의 관계 안에서 다른 콘텐츠로 좀 그만큼의 즐거움이 있으면 좋은 것 같아요.
그쵸. 음, 너무 필요한 것 같아요, 사실. 현실적으로.
맞아요. 그래서 뭐 같이 보는 유튜브 채널 하나라든가 게임, 스포츠, 뭐 브이로그 어떤 거는 상관없는데 그런 공유하는 취미가 한 게 있으면 좋을 것 같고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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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요.
기왕이면 그 취미가 새로운 콘텐츠를 계속 주는 거면 뭐 매주 영상이 올라온다든가 매주 경기가 있다든가 이런 거면 참 좋은 것 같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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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요즘엔 야구 같은 것도 같이 많이 보시잖아요.
맞아요. 어, 네. 그런 것 같더라고요.
맞아요. 그 실제로 제 친구 커플은 야구를 맨날 같이 보는데 겨울만 되면은 연애가 좀 루즈해진대요.
음. 아, 어, 근데 맞아요. 그럴 것 같아요. 안 그래도 지금 다음 주가 끝이잖아요.
그럼요, 그럼요.
이번 주겠네요. 이번 주가 끝이잖아요. 걱정이 많으시겠네요. 야구 팬들은.
맞아요. 약간 물론 이 취미랑 취향이 전부는 아니지만 이런 걸 좀 공유를 해야 조금 더 인생에서 즐겁게 나눌 수 있는 게 많아진다라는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.
맞아요. 맞아요. 아, 그래서 사실 장기 커플이 될수록 점점 더 새로운 걸 시도하는데 배리어가 높아, 장벽이 높아진다고 전 느꼈거든요.
음, 네네.
뭔가 늘 하던 걸 하게 되고, 약간 예전에는 막 열정적으로 우리 뭐 스케이트도 타러 가고, 막 스키도 타러 가고 이런 느낌이라면, 이게 원래 스키 같은 걸 안 타던 연애를 하던 사람들이 우리 오래 만났으니까 새롭게 스키를 타러 가보자 하면 잘 안 가게 되더라고요.
아, 맞아요, 맞아요.
그래서 네, 새로운 걸 하게 되기가 되게 어려운데 그래서 더더욱 열심히 조금 본인이 본인들이 좋아하는 게 뭔지를 잘 알고 있어야 되는 것 같아요. 미리도.
맞아요. 그리고 음, 음,
그래서 이게 결국에는 좀 다 통하는 것 같은 게 저희가 늘 하는 얘기가 본인의 취향과 취미가 있어야 연애도 편안하다 이런 얘기를 되게 많이 했잖아요.
음. 아, 그쵸.
네, 그래서 결국에는 장기 연애를 할 때도 이제 서로의 취향과 취미가 확고하게 있으면 서로 그걸 좀 나눠주기도 하고 이렇게 버무리면서 좀 융화되는 그런 게 좀 있는 것 같습니다.
맞아요. 그리고 또 약간 상대방의 취미가 너무 막 내가 관심 없는 게 아니면 한 번쯤 관심을 가져보고 그런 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.
응, 맞아요. 그쵸. 세상이 넓어질 수 있는 거잖아요. 그거야말로.
오, 진짜 맞아요. 오히려 내가 좋아하는 취미가 또 늘어나는 기회이기도 하니까요.
음, 그쵸. 전 이건 진짜 좋은 것 같아요, 사실.
맞아요, 맞아요. 그래서 뭐 처음에 유튜브 게임, 스포츠 이런 거 다 너무 어렵다 하시면은 보드게임 여기부터 시작해도 괜찮은 것 같아요.
음, 음, 맞아요. 보드게임도 좋죠.
아니면 뭐 고스톱?
방탈출.
방탈출, 맞아요. <laughs>
아, 고스톱 생각보다 진짜 시간 잘 가요.
그니까요. 인생이 재밌어집니다, 갑자기.
음, 맞아요, 맞아요.
뭐 이런 다양한 테마가 있으니까 그냥 서로에게 잘 맞는 걸 고르면 되는 거죠.
네. 그쵸. 좋은 것 같습니다.
네, 저희가 음,
여러분들도 장기 연애가 사실 어찌 보면 약간 로망 중에 하나인 분들도 많잖아요. 뭐 아니신 분들도 있겠지만.
그쵸, 그쵸.
근데, <laughs> 근데 생각보다 뭐랄까요. 계속 끊임없이 고민하는 장기 연애가 더 건강한 연애인 것 같다고 생각을 하긴 하거든요. 그냥 시간에 묻혀서 오래돼서 장기 연애가 되는 게 아니라.
맞아요, 맞아요. 음, 음.
그래서 여러분들도 꼭, 어, 좋은 연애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
맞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드디어 헤어지라가 아니라 잘 만나보시라는 말로 마무리를 지읍습니다.
<laughs> 그러네요. 그러네요. 다음 시간에 만나요.
구독해주세요.